이게 벌레 기피제인데 기피가 되나? <laughs> 야, 뭐 기피가 아니라 달려드는데? 이거 씨 모기 호르몬 형수 아니야? 아, 나 진짜. 또 다른 민어 포인트. 물론 차를 대고 약간 좀 걸어서 들어가야 되는 포인트긴 합니다. 하지만 확실히 검증이 된 포인트이기 때문에 오늘은 그 포인트에 가서 한번 낚시를 해볼 생각입니다. 구독! 야, 도저히 짐을 한 번에는 못 옮겨요. 두 번에 나눠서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가는 포인트 진입로입니다. 이렇게 길 타고 쭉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 낚시 다니려고 열심히 운동도 하고 있는데 오지 전문 유튜버 같습니다. 야, 포인트 다 와간다. 좀 간조라서 물이 많이 빠져 있을 거예요. 아, 물이 꽤 올라올 것 같은데. 아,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만복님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 포인트는 진도에서 미터 민어가 나왔던 그 자리입니다. 아, 숨차. 그래서 오늘 한번 여기를 좀 와봤는데 오늘도 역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동출했습니다. 짐 옮기고 세팅 해놓고 오늘 민어 한번 꼭 잡아보겠습니다. 화이팅! 낮엔 덥고 밤엔 벌레가 많고. 자, 이제 채비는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자, 미끼는 홍고시를 가지고 왔는데 홍고시는 신일입니다. 근데 진짜 개인적으로 써보면 신일 홍고시가 가장 싱싱하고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살아있는 낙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대낙지라기 좀 작고, 예, 중낙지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일단 아직 밤이 안 됐으니까 맛보기로 홍고시만 일단 놓고 캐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포인트는 참 좋다. 딱 들어오는 입구 쪽에 초입에 지금 하나는 핀 상태고, 그 다음 이쪽으로 하나를 더 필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또 저쪽으로 보면 또 저렇게 포인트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조금, 빠져도 잠깐만요. 입질 왔어요. 입질. 입질 온 것 같아요.
진행시켜.
거기 왔어요. 히트! 수조기 잡았습니다. 수조기가 나왔습니다. 야, 뭐 포인트 설명 중에 입질이 오네요. 아, 포인트 대박인데요. 오늘 왠지 느낌이 좋습니다. 오셨습니까? 이미 다 얼굴 나왔는데 무슨 또 <laughs> 한숨을 쉬면서. 또 수조기 물고래 그대로 들어가잖아요. 물고래. 이 1번 대는 낙지, 자 2번 대는 홍것입니다. 야,
뭐 되는데요?
벌레 엄청나다. 이제 중들이네요. 중들. 물이 많이 찼습니다. 아까 애장 한 마리 잡고 그 후로 아직 뭐 별다른 입질은 없어요. 으아, 이 벌레. 으아, 으아. 남물 포인트라고 하니까 아마 만조 지나고 나서 아마 좀 약간 정조 타임 있고 그 후에 이 남물 타임 때 조금 더 입질이 오지 않을까. 일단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일단 남물 한번 봐보고 뭐 조과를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조명 때문에 더. 아이고, 와, 이거 죽질 않네. 여러분, 수달 들어왔어요. 수달. 자, 이제 간조 타임이 왔습니다. 아, 처음에 딱 첫 캐스팅이 수조기 잡을 때만 해도 오늘 뭔가 될 것 같았는데 안 되네요. 뭐 민어가 쉽게 잡히는 고기는 아니잖아요, 여러분. 만쿨아빠 단톡방에 개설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오고 계시는데 단톡방에 좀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서로 뭐 포인트 공유라던가 낚시 정보에 대해서 좀 이렇게 서로 소통의 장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많이들 들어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1시입니다. 오후 1시. 아, 새벽 1시죠? 지금 시간이.
입질 한번은 퉁 치는 입질 한번 왔었는데 뭔지는 모르겠어요. 우리 구독자님이 전해준 소식인데 벽파항에서 방금 4자 퉁치 한 마리 잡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벽파에서 퉁치가 나왔으면 당연히 여기도 지금 민어가 있을 건데 길목이 있는데 여기가. 어? 입질 왔다. 그렇지. 뭐야 뭐야. 야, 씨.
사쿠라네.
아. 아씨. 입질 왔다 이도.
진행시켜.
와, 장어네. 야, 여러분 장어 셋입니다, 셋이. 근데 뭐 제가 못 잡은 거니까 오늘 바다 내일 바다 다른 거니까 여기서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놀고 먹고 쓴 쓰레기는 담아서 갖고 갑니다. 좀 이른가 봐요, 아직 진도는. 그래서 뭐 좋은 포인트, 또 새로운 포인트 또 발견하면 또 영상 찍어서 또 우리 시청자님들이나 저희 만복님들한테 또 제가 안내하고 또 알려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